지난해부터 이어진 피프티피프티 사태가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얼마 전 어트랙트의 대표인 전홍준 대표님이 공식적으로 SBS의 그것이 알고 싶다 제작진에 대해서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했음을 밝혔습니다. 어트랙트 측에서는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프로그램을 연출한 조상면 PD와 한재신 CP를 상대로 하는 고소장을 제출했다고 하였는데요. 사실 이들에 대한 고소는 정말 당연한 조치를 넘어 필수 불가결한 조치였다고도 생각합니다. 지난해 8월 무렵에 그것이 알고 싶다 측에서는 빌보드와 걸그룹 누가 날개를 꺾었나 편을 통해서 피프티피프티 사태를 조명한 바 있었는데요. 해당 방송은 피프티피프티 전 멤버 3인인 쓰리정 내지는 3푼이들이 제기한 바 있었던 전속계약 부존재 가처분 소송에 대한 결과가 나오기 불과 열흘 전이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해당 방송에서는 케이팝 산업을 도박에 비유함은 물론 저작권료 관련된 기초적인 부분에서조차도 자료를 왜곡하는 모습을 보여줌과 동시에 쓰리정들이 원하는 것처럼 아티스트가 소속사를 선택하는 권리가 보장돼야 한다는 희대의 망언까지 내뱉은 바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방송은 시사 프로그램의 취지와 달리 사실관계 확인 없이 자료들을 편파적으로 보도했었는데요. 배우들을 섭외해 가면서까지 거짓 장면을 연출해내거나 해당 사태의 핵심인 안성일은 단순히 치과 치료를 이유로 모습을 절대 보여주지 않고 꽁꽁 숨기는 등의 모습을 말이죠. 그리고 이런 편파에 분노한 시청자들은 해당 프로그램에 대해서 엄청난 분노를 표출해내며 해당 프로그램인 그것이 알고 싶다의 폐지를 주장하기까지 하였는데요. 그럼에도 이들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고 해당 사태의 판결을 기다리며 느긋한 모습을 보이다 법원 판결로 가처분 신청이 쓰리정의 완패로 돌아감은 물론 국회 및 문체부 회의에서조차 피프티 사태가 언급되기 시작하자 그제서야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한다는 말과 함께 재방송을 통해 정정보도를 하겠다는 말을 하였었습니다. 물론 그들의 이러한 발언은 단순히 지금의 비판을 피하기 위한 임시방편이었었기에 그 여파는 더욱 컸었습니다. 오죽하면 내용이 편파적이다라는 시청자의 지적으로 약 1200건에 달하는 민원들이 접수되면서 SBS 그것이 알고 싶다가 방송심의위원회 최다 민원 접수 프로그램이라는 불명예를 얻을 정도로 말이죠. 사실 그것이 알고 싶다 측에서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편파 방송을 한 것에 대해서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당연히 더기버스 및 안성일에게 제작 지원 및 돈을 받았다는 의구심이 그것입니다. 저작권 관련 사기는 물론이고 오랜 사기를 통해서 어트랙트보다 벌어들인 자금이 충분할 것으로 보이는 안성일은 가처분 판결 직전에 해당 프로그램으로 자신들에 대한 여론을 좋게 만든다면 차후 벌어지는 재판과 사태 속에서 가장 큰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이죠. 당시에 더기버스는 교보문고로부터 투자금을 받은 게 있고 어트랙트는 동정 여론만을 살 뿐 투자처는 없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해당 내용도 충분히 가능한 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것이 알고 싶다 측에서 자신들, 그알 제작진의 기존 입장에서 볼 때 당연히 중년 남성은 가해자일 수밖에 없으며 상대적으로 어린 여자들이 피해자라고 결론을 정해놓은 후 그러한 자신들의 결론에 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무리하다 이렇게 됐다는 의구심이 그것입니다. 그들이 스스로 정해놓은 결말에서는 배신한 쓰리정을 단순히 불쌍하게 꿈을 잃은 청년들로 포장해서 평소 하던 대로 답정해놓고 조작질 한 다음 언더독의 승리라는 식으로 방송을 하려 했는데 최악의 여론과 함께 계속해서 드러나는 내용들이 그들에게 최악이었기에 결과가 뒤틀린 것처럼 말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해당 사태 직후 어트랙트에서는 차후 오디션 프로그램을 진행할 것이라는 것이 사실상 확정된 상황이었었는데요. 이에 대해 비교적 비슷한 시기에 이루어지는 자사의 아이돌 프로그램인 유니버스 티켓과 관련해 이득을 얻을 생각이었다는 것이 마지막으로 꼽힙니다. 돈벌이에 미친 그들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상대적 경쟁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 피프티피프티이기는 아무래도 정해진 파이를 나눠 먹는 상대일 수도 있고 또 그러한 불의를 뒤엎은 정의라는 슬로건으로 돈벌이에 유용하기 때문이기도 하니 말이죠. 이처럼 그것이 알고 싶다 측에서는 위의 세 가지 이유들 중 모두 다 내지는 특정 한 가지에 꽂혀서 일을 진행하다 그렇죠 결국에는 고소까지 당하게 되었는데요. 이들은 자신들의 프로그램이 다른 예능 프로와 달리 시사보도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망각한 것임과 동시에 시사 프로그램의 가장 중요하다 볼 수 있는 항목인 신뢰가 박살나는 것보다 본인들의 신념을 택하며 최악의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정말이지 이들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후속 방송과 어트랙트 및 전홍준 대표님 및 대국민 사과를 안하고 꼬장 부리다가 결국 고소를 당한 모습이 정말 속 시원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루어진 고소는 이들의 이런 신념이 그야말로 찢기는 최고의 기회라고 봄과 동시에 앞으로 이런 악질적인 프로그램이 사라져야 하는 분명한 당위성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아무래도 남을 상처 입힐 생각이었다면 본인도 상처 입을 거 역시도 당연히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이에 대해 여러분들의 의견이나 생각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길 기원합니다.